자, 여러분들 어, 오늘의 일일일지 시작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제 승진시험이 날짜가 발표됐고 이러기 때문에 이번 주 있죠. 이번 주는 제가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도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말에도 꼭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도 올려드리고 이제 아마도 아마도 이제 거기 시험 보기 아마도 전날까지인가 아마 이게 진행이 될 거니까 꼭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우리가 공부할 게 어떤 거냐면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상 공무원의 휴가 관련인데 이 부분에서 이월 십일일 날 있죠. 이월 십일일 날 이게 개정된 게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문제로 넣어놨습니다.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좀 조심하시면 돼요. 한번 가봅시다. 자, 행정기관장은 소속 공무원이 병과 사유에, 병가죠. 병가수에 해당한다면 병가를 승인할 수 있습니다. 병가는 승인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건 뭐 특별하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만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고. 맞고 두 번째, 행정기관장은 소속 공무원이 여기 건강진단 있죠? 건강진단, 건강검진, 그 다음에 이제 결핵검진을 받을 때는요, 이에 직접 필요한 기간 또는 시간을 공가, 공가로 승인은 해야 됩니다. 공가는 해야 된다. 병가는 할 수 있다 했죠. 여기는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디귿 보시면 행정기관장은 소속 공무원이 공무원 노조 관련법 있죠? 교섭위원으로 선임되어 단체교섭 및 단체협약 체결에 참석하거나, 자, 노종, 이 노동조합 미국에서 대의원회, 대의원회에 따라 설립된 공무원 노동조합의 대의원회를 말하며 연 이 회인데 일단 여기서 보시면 연 일 회입니다. 일 회. 자, 이 부분 잘못됐습니다. 이 부분 잘못되고 또 하나가 아까 공가는 승인할 수 있답니까? 공가는 해야 된답니까? 해야 된다라 그랬죠? 이렇게 해가지고 두 군데가 잘못된 거죠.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행정기관장은 소속 공무원이 공무원 재해보상법 오 조 각 호의 어느 하나에 대한 직무를 수행하는가, 한마디로 공적인 임무 있죠. 이런 수행하는 과정에서 인명피해가 있는 사건 사고를 경험했거나 또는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인명피해가 있는 사건 사고의 경험으로 심리적 안정과 정신적 회복이 필요한 인정을 뗄 것이 요건을 이걸 다 충족해. 쉽게 얘기하면 우리 공무원은 특히나 경찰이나 소방공무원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이 죽거나 다치거나 이런 걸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트라우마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오 일이 아니고 며칠입니까? 사 일입니다. 사 일 범위 내에서 이제 심리 상담이라든가 이런 걸 위해서 심리 안정 휴가를 일단은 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런 공무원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오 일 때문에 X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미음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미음이요, 미음이 여기가 이번에 이월 십일일 날 개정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문제화 시켜놨습니다. 원래 개정되기 전에는 만약에 배우자가 출산을 하죠. 그러면 휴가일수가 원래는 이십 일이 아니고 며칠이었다? 십 일이었죠. 십 일. 그리고 만약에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출산하면 십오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번에 이월 십일일 날 개정되면서 여기는 이십 일, 이십오 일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개정된 걸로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월 십일일 날 개정됐으니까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 맞는 지문입니다. 그럼 정리하면 틀린 거는요. 자, 적절한 것은 일단 이거 첫 번째 맞고, 두 번째는 공가로 승인해야 된다니까 잘못됐고, 여기는 연 일 회 잘못됐고, 여기도 승인해야 된다니까 잘못됐고, 그리고 여기는 오 일이 아니고 여기에 며칠입니까? 사 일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세 개인가요? 세 개가 잘못됐고 두 개는 맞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할게요. 그러니까 개정된 부분 조금 신경 쓰시라고 내놨으니까 한 번 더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진짜 뭐 일주일도 안 남았네요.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